예, 그 뽀봉뽕뽕뽕 하는 소리, 뽀봉뽕뽕뽕 하는 소리 한번 눌러주시죠. 어, 좀 멋진 얘기 나오면 저거 한 번씩 하는 모양인데 제가 얼마를 해도 예, 그렇게 하는데 한 열 번쯤 <laughs> 저 소리가 들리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열 번 못 받으면 그냥 뒤에 연달아서 한 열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경욱입니다. <laughs> 예, 민경욱이에요. 그 어제까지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이십 대 국회의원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새벽에 제가 세 시에 저도 모르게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세 시 근처에 어, 페이스북을 좀 올리고 그랬는데 음, 그냥 뭐 그런 거죠. 사실 저는 뭐 지난 사 일오 선거에서 졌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네, 제가 예, 부정선거에 의해서 아, 선거에서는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 그래서 그 부정선거를 지금 그 진상을 밝히는데 제가 어, 애를 쓰고 있고 또 여러분들께서 어, 귀를 기울여 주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여러 일이 있었는데 저는 어, 기자회견을 했었습니다. 기자회견을 한 게 어떤 기자회견이었느냐? 어, 제가 오월 십일일 날 기자회견을 하면서 여섯 장의 어, 투표용지를 흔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들은 얘기는 이 여섯 장의 어, 기표가 되지 않은, 어, 나중에 그 사람들은 잔여 투표용지라고 했죠. 그 무효표입니다. 무효표가 개표장 안에서 발견이 됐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 제보자로부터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 부정선거를 밝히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검찰이나 경찰이나 수사를 하시오 하는 의미로 제가 제출을 했죠. 그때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를 했는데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제가 그 고발을 했는데도 검찰, 경찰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민경욱이 흔든 저 종이가 실제로는 진짜 투표용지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바로 다음 날인가에 제, 에, 어, 구리시 선관위에서 뭐라고 했느냐? 어, 저 여섯 장의 투표용지는 우리 구리에서 분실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분실이 됐으면 이 관리를 잘해야 되는 사람들은 없어진 것을 미리 알고 어떻게 없어졌는지 내부적인 보고서도 찾고, 어, 저 쓰고 내부에서 막 찾는 노력을 기울이고 경찰이나 검찰에 신고도 하고 그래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민경욱이 흔들기 전까지는 어? 뭐 없어졌는지도 몰랐어요. 관리를 얼마나 부실하게 했길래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구리시가, 구리시 선관위가 뭐를 했느냐? 어? 저거 우리가 도난당한 건데 민경욱이 흔드는 거 보니까 저 민경욱이가 도둑질된 <laughs> 그 종이를 가진 장물아비다. 저를 장물아비라고 해서 어, 검찰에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 그래서 변호인이 가서 저, 어, 협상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원하는 게 뭐냐? 어, 지금 야당 국회의원을 어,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 부정선거 수사는 하지 않고 지금 잡범으로 몰아가지고 지금 당신들이 국회의원을 잡아넣으려고 그러는 거냐? 이런 항의를 하, 하니까 아, 그 가지고 있던 투표용지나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들이 회의를 했습니다. 그 어떤 분이 저한테 주었을 때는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니까 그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이걸 써주십시오 라고 저한테 주었겠죠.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 무슨 수사를 하려고 그래요? 그거를 훔쳐갔다고 도둑놈을 잡자, 이런 수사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사람들한테 그 투표용지를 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 그걸 갖고 대검찰청에 갔어요. 대검찰청에 가기 전에 국회에서 제가 기자회견을 열어가지고 쫙 보여줬습니다. 우리 기자들한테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어떤 이유로 해서 저한테 들어온 겁니다. 자, 다 보세요. 자, 이건 저, 저는 들고선 대검찰청을 가겠습니다 해서 대검에 어, 수사 의뢰를 하고 고발을 하고 다음에 이제 의보, 의정부 지청을 갔습니다. 갔는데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데 이 사람들은 혈안이 돼 있어요. 이 부정선거에 대한 관심은 요만큼도 없고 그 누가 도둑질을 했느냐 그것만 잡으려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면 공익제보자라고 합니다. 예, 내부에서 좀 어려운 상황인데 아, 그걸 신분을 감추고 아, 이런 나쁜 짓이 벌어지고 있으니 수사를 좀 해주십시오. 우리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이건 꼭 필요합니다. 라고 이제 제보를 해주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법으로 그분들의 신분을 노출하지 않도록 보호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네. 심지어 보상금도 줘야 돼요. 보상금. 그렇게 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이 공익 제보자라면 누군가는 공익 제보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거기는 경찰도 있고 검찰도 있고 국회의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에게 그 사람이, 그분이 오셔서 고발을 했으니까 그 사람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사실은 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어디에 산다고 그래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제가 법으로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사람을 보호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검찰에 들어가서 이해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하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알지 못합니다. 진술을 거부하겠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다른 거 물어볼 땐 대답하고 또 그 사람이 누굽니까? 하하, 자꾸 그러시네. 이렇게 되면 제가 법에 걸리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조사를 마치겠습니다. 이러더니요. 그 좁은, 어, 검찰 수사 조사실에서 여섯 명의, 어, 그, 저 조사관들이 딱 들어닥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의원님 몸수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일반인이 들어가도 그렇게 할까요? 그런데 고발을 한 국회의원을 몸수색을 하겠다고 여섯 명이 들이닥쳐가지고 막 그래요. 근데 저는 갖고 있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몸수색 하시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었죠. 근데 이제 변호인들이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와중에 하겠습니다 그러더니 반쯤을 뒤졌어요. 그러니까 보, 저 변호인들이 막 야단을 쳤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되는 것 아니냐? 지금 이 사람이 무슨 범죄자냐? 막 소리를 쳤어요. 그러니까 놔두고 뭐 하면서 이제는 변호인들의 몸수색을 하겠다. <laughs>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분들이야 저를 변호하기 와, 위해서 왔는데 그 사람들의 몸수색을 하고 물품 검사를 한다면은 그런 변호권을 침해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에, 우리들이 항의를 했어요. 그러더니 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수색을 한다고 그래서 그럼 해봐라. 그래서 저 두 번 몸수색하고 나갔습니다. 나가더니 제 차를 끌고 제 기사한테 뭐라고 그러더니 제 차를 끌고 안 보이는 데 가가지고 제 태블릿 피씨하고 제 핸드폰을 뺏어갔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우리들이 저와 또 여기 서향기 목사님이라고 이제 오실 텐데, 오실 수도 있는데, 이제 그분이 성직자십니다. 여성 성직자신데, 목사님이신데, 그분 집을 새벽 일곱 시에 들어가서 밤 열한 시까지, 어, 압수수색을 했어요. 얼마나 무서우셨겠습니까? 대성통곡을 했답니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지금 열다섯 시간 동안 이러는 거냐고 난리를 쳤다는 거예요. 근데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더래요. 그들이 뭐 민경욱이 내일 와서 다 부을 거니까 당신 다 부으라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막 그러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진짜로 저한테 그걸 넘겨줬던, 투표지를 넘겨줬던 사람은 얼마나 좌불안석이겠습니까? 그분이 뭘 잘못했어요? 예? 잘, 잘못하지도 않는데 자기 잘못하지 않았지만 민경욱 고초당하지, 서향기 목사님 고초당하지 막 이런 걸 보니까 좌불안석. 그랬더니 그분이 결심을 하셨습니다. 아, 이럴 바에는 내가 들어가서 검, 저, 검찰 조사를 받겠다. 자, 근데 이 자초지종은 어떻게 된 거냐면 그날 선거를 하고 개표를 할 때입니다. 개표를 할 때인데, 어, 투표함에서 이 저기가 나왔어요. 그 투표용지가. 투표용지가 나왔는데 어, 초록색, 초록색이 아니고 연두색으로 되어 있어야 하는 어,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하늘색이랑 연두색이랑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한 통 안에. 그건 잘못된 표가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손을 들고 항의를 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소리를 질러, 질렀더니 조용히 하시라고. 이거 저기 당장 어, 조용히 저 뭐야 이 투표 개표 중지를 선언해 주십시오 했는데 듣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선관위 사람들이 막 말리고 그러니까 거기 저 선관위원장을 좀 봅시다. 선관위원장은 판사거든요. 판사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판사가 하는 얘기가 아유 좀 믿어주시죠. 뭐 좀 기다려 보시죠. 이런 거예요. 아니 뭐 믿어주고 기다려줬다가는 언제 그 잘못이 에, 저, 저 바로 잡아질 수 있겠습니까? 참다 못한 그분이 전화를 했어요. 밖으로. 전화를 해서 일일이 경찰을 불렀습니다. 이 부정선거에 에, 증거를 잡았는데 이 사람들이 그냥 넘어가려고 하니 경찰이 도와주십시오 하고 경찰이 저 바깥까지 왔어요. 들어오려고 그랬더니 선관위 사람들이 육탄으로 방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아니 이 잘못된 거를 고발을 했는데 판사도 모르겠다고 그러고 경찰도 못 들어오게 하고 이거는 완전히 세상의 빨갱이 세상으로 변했구나 하고 탈진이 돼서 여기 앉아 있었던 거예요. 앉아있는 상황에서 여러 사람들이 와서 얘기했답니다. 아, 잘하고 있다고, 여기에도 잘못이 있고 저쪽에도 지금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러면서 계속 물어보더래요. 물어보던 중에 한 사람이 손에 이렇게 뭐 종이를 말고 말았던 걸 주면서 이것도 어, 부정선거니까 조사 좀 해주세요 하고 뭘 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지 주머니에도 넣고 이렇게 있다가 나와서 이거 후미진 곳에서 주더래요. 그래서 그걸 갖고 화장실에 와서 이렇게 봤더니 이 투표용지더라. 투표용지는 에, 그, 그 사람들은 주장하기를 잔여 투표용지다. 남은 투표용지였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냥 가지고 다닐 수 있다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예, 그 투표용지에다 도장만 찍으면은 그거는 예, 정식 투표용지가 되기 때문에 투표 종료가 되면 그건 멀리 떨어뜨려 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화약과 불과 같아요. 예, 투표함하고 가장 먼 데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투표 종료가 선언되면 지체 없이 봉인하여 선관위로 이송한다. 선관위로 이송한다는 건 선관위 저기 먼데 창고에다가 잘 쟁여놓으라는 것 소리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걸 바리바리 들고 개표장으로 왔어요. 개표장에 가져왔다는 걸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화약을 지고 불바다로 뛰어든 거예요. 그러면서 저기 문도 잠기지 않은 체력 단련실에 씨씨티비도 없는 곳에 문을 열어놓고 봉인지도 뜯고 놔뒀던 겁니다. 근데 그게 어디서 발견됐는지 몰라요. 어디서 발견됐는지. 어디서 발견됐는지 몰라요. 그게 개표장에 있었다는 게 그걸 받은 사람의 이제 주장이니까요.
저의 주장은 무엇이냐? 그 사람이 지금 그걸 갖고 나오게 된 게 어떤 심정이냐? 이런 심정입니다. 아니, 세상이 이 투표가 완전히 엉망이구만. 난리가 났다. 막 색깔도 다른 것이 들어가고 막 저 판사한테 얘기했는데 그 같은 편인지 아 기다려 보시죠. 한번 믿어 보시죠. 이런 얘기만 하고 경찰을 불렀는데 경찰을 이 저 선관위 사람들이 몸싸움을 해가지고 밀고 이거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상황에서 그런 증거가 있으면 다시 갖다 주겠습니까? 판사한테? 판사님 이거 이거 다시 나왔는데 아유 그게 뭐예요? 믿어보시죠. 이러지 않겠습니까? 경찰 다시 부르면 경찰이 들어오겠어요? 또 못 들어오지? 그때 이 사람의 머릿속에 있었던 것은 아 이거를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어야 되겠구나 하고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나와서 이 사람 저 사람 국회의원 뭐 후보한테 연락도 하고 그랬대요. 이걸 잡았으니 좀 조사해 주십시오. 아무도 안 받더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여기 하나님이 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누구 손으로 전달한 거예요? 예, 저 민경욱. <laughs> 민경욱한테 주어서 예, 아, 열 번 나오려고 그랬는데 두 번 나왔네. 근데 마무리하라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이번 사실이 예, 이 증, 뭐 증인과 어, 공익 제보자 어, 사건이 어떻게 됐는지를 그 어디보다 여러분께 어, 오늘 가장 자세하게 알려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사, 그러니까 저 사전 투표함에서 발견된 당일 투표지, 당일 투표지 여섯 장을 저한테 가져와서 구리시에 여러 가지 잘못된 일이 있다는 것이 지금 하나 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에, 그 투표 용지나 뭐 이런 것을 어디다 갖다 놨냐면은 남양주 물류센터에다 갖다 놨어요. 며칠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불이 났어요. 불. 웬 물류센터 어? 저기 투표 용지 뭐 투표 분류기 이런 거 다 갖다 놓은 데는 왜 돌아가면서 이렇게 불이 날까요? 이번 선거가 부정선거라는 그 움직일 수 없는 증거 가운데 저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링컨 대통령 여러분 아시죠? 훌륭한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솔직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강조했죠. 세상 모든 사람들을 잠깐 속일 수 있다. 그리고 소수의 사람들을 영원히 속일 수 있다. 그러나 다수의 사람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번 선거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참석, 참여한, 참여한 그런 전국적인 행사입니다. 다음에 민주주의를 바치는 큰 기둥이고요. 그런데 이거를 거짓으로 막 해놓고 살짝 넘어가길 바란다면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이건 살짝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거는 오늘 밝혀지지 않으면 내일 밝혀질 것이고 올해 밝혀지지 않으면 내년에 밝혀질 겁니다. 여러분도 예. 그래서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하느냐? 사람들은 묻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이걸 알려야 돼요. 사람들한테. 알려야 돼요. 많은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였다. 삼 일오 부정선거보다 더 큰 규모의 사상 최악의 선거였다. 이런 걸 알려야 됩니다. 두 번째, 분노하십시오. 화를 내야 돼요. 우리 예, 빼앗기고도 우리 주머니에 있는 돈 만 원만 빼앗겨도 여러분 화를 냅니다. 근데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그 엄청난 권리를 빼앗겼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십시오. 다음에 소리치십시오. 있는 것을 밖으로 나가서 소리치세요. 여러분이 소리치지 못하면 내일은 목소리를 낮춰야 되고, 그 다음 날은 숨죽여 얘기해야 되고, 그 다음 날에는 귓속말을 해야 되고, 그 다음 날에는 혼잣말로 기도를 해야 되고, 다음 날에는 그것도 용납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꿈에서나 그 이야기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 사람들을 조직해서 분노하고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외칠 수 있을 때 외칩시다. 잘못됐다고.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